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눅스 커널 개발자 김동현입니다. 이번에는 리눅스 커널에서 user 프로세스에게 시그널을 전달하는 예시 코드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user 애플리케이션에서 메모리 abort를 유발하는 뭐 null point exception 혹은 유효하지 않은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면요. 어떻게 동작하냐면요. 첫 번째 단계로 이제 exception이 유발이 됩니다. Exception이 유발이 되게 되면 이제 user 애플리케이션은 이제 그 해당 어셈블리 명령어 중에 data abort를 뭐 undefined instruction 그 exception이 있잖아요. 그 exception을 유발하는 명령어를 이제 실행하게 되면 이제 undefined instruction 이제 exception 유발이 되게 되죠. 그 이후에 요 함수가 호출이 됩니다. Do undefined instru, 요게 지금 instruction의 약자거든요. 그런데 이때 보시면 arm notify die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는데 여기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argument로 sig1이라는 이제 파라미터가 보이는데요. 이게 시그널 이름이에요. 이어서 이제 arm notify die 함수를 보면요. 자, 이 함수의 구현부인데요. 만약에 지금 user 애플리케이션에서 어떤 undefined instruction 이제 exception 유발이 되게 되면 여기 보시면 force sig fault라는 함수를 호출하는데요. 이게 보시면은 이제 sig no 시그널 번호거든요. 시그널 번호가 이게 인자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잖아요. 이게 세 번째 인자인 sig1 그 시그널 번호를 지정해서 force sig fault라는 함수를 호출을 합니다. 그러면 이후에 어떤 이제 코드를 보면 어떻게 구현이 되어 있냐면요. 해당 sig 프로세스에게 sig1이라는 시그널을 전달을 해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sig1 시그널을 프로세스에게 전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코드에 대해서 좀 추가로 설명드리면요. 이제 arm notify die라는 함수는요. 이 함수의 위치를 보시면 arc arm kernel trap이라 trap.c에 있는데 보통 crash가 유발되면 이 함수가 호출이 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코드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보통 crash가 발생하면 이 함수가 호출이 되니까 여러분들 프로젝트 진행 중에 user 애플리케이션이 crash가 나거나 커널 crash가 나면 꼭 한번 리뷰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제 커널 코드가 실행하는 도중에 undefined instruction abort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면요.
이렇게 똑같이 이제 do undefined instruction 함수가 호출이 된 다음에 arc notify die 함수가 호출이 되겠죠. 그 다음에 die 함수가 호출이 돼요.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user mode인 경우에는 이제 undefined instruction abort를 이제 유발시킨 프로세스에게 이 시그널을 전달하는데요. 근데 커널 프로세스인 경우에는 die 함수를 호출해서 그냥 그 레지스터 정보를 커널 로그로 뿌려주고요. 그냥 crash를 유발해서 시스템 리셋시키거나 아니면 여러분 그 kernel panic 화면 있죠? 콘솔 화면에 kernel panic 메시지와 함께 이제 그 시스템이 가만히 있잖아요. 검은색 바탕화면에 흰색 그 kernel panic 로고 있죠. 이제 그렇게 이제 kernel panic을 유발을 시키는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저번에 제가 이 강의 그 user 프로세스에서 전달되는 그 시그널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이 예시 코드를 추가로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좀 이번 강의 동영상에서 이 코드를 좀 소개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어서 시그널을 받으면 프로세스는 어떻게 동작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그널을 받으면 프로세스는 어떻게 동작하냐면요. 시그널을 무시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시그널이 이제 어떤 시그널을 무시하게 된 다음에 어떤 뭐 에러 코드를 리턴하는 경우도 이제 발생하지 않고요. 그냥 무시합니다. 하지만 SIGKIL이나 SIGSTOP과 같은 시그널은 프로세스가 무시하지 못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kill 다음에 시그널 번호를 지정하고 그 다음에 PID, 그 시그널을 전달받을 프로세스 PID를 지정하게 되면 해당 프로세스에 이제 시그널을 전달하는데 만약에 그 PID로 지정된 프로세스가 뭐 커널 thread인 경우에는요, 시그널이 아예 전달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시그널을 생성할 때 그 시그널을 생성하는 프로세스의 뭐 permission 정보를 체크하거든요. 그러니까 permission이 없는 경우에는 시그널이 아예 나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세스가 시그널을 받으면 취하는 첫 번째 액션은 시그널을 무시하는 액션이고요. 두 번째 방식은 시그널에 명시된 동작을 수행합니다.
어떤 signal handler로 등록된 signal handler 함수를 실행하고 시그널 종류별로 명시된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시그널 종류별, 이렇게 그 시그널 종류와 동작에 대한 요 테이블에 명시된 그 내용대로 동작을 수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프로세스가 시그널을 받게 되면 취하는 액션은 프로세스 종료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시그널을 받으면 프로세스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동작을 한다라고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